이번 영상은 캐릭터 추천, 그러니까 직업 추천이랑, 아니다, 클래스 추천이랑, 그리고 제 캐릭 세팅, 최적화 세팅이죠. 최대한 돈 덜 들이고 세팅하는 거, 물론 다 아시겠지만 기사단이 최고입니다. 그거랑 근데 그리고 또 사냥터. 근데 기사단으로 다 두르면 본토에서 사냥이 안 되잖아요. 어느 정도 이제 리니지는 이제 어느 정도 쓰셔야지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은. 근데 마을 섬에서만 하실 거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본토에서 사냥을 하고 싶다 그러면 어느 정도 과금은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나마 좀 덜 쓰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전에는 아무리 덜 쓰고 하려고 해도 몇백 장은 썼어야 돼요, 본토에서 사냥을 하려면. 제가 보조 캐릭이 지금 본토에서 사냥을 해보려고 몇백 장을 쓰고서 이제 겨우 하는데, 이제 검사 클래스가 나와서 이제 해봤는데, 이거는 그래도 조금 돈을 덜 들이고 하지 않을 수, 아니, 말이 꼬이냐. <laughs> 죄송합니다. 돈을 조금 덜 들이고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딱 드네요. 이제 키워보니까. 왜냐면 제 용기사 부캐릭 같은 경우는 추고 악세, 올 악세에다가 펜던트 5짜리 이렇게 했는데 본토에서 겨우 사냥이 돼요. 지금 84렙인데 마이너스는 안 나는데 하루에 한 50만 원은 버나? <laughs> 그렇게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데 장비가 나쁘지도 않아요. 섬체도 껴주고 했는데 그게 벌지를 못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른 클래스도 더 과간이야. 저도 군주, 전사, 또 뭐 있죠? 요정만 안 해봤구나. 법사 이렇게 다 키워봤어요, 보조 캐릭으로. 근데 다 접었어요. 왜 접었냐? <clears throat> 보조 캐릭 키우는 이유가, 저는 보조 캐릭으로 아덴을 벌어서 본 캐릭에 이렇게 투자를 하는 그런 스타일인데, 같이 쓰고 있으니까 아덴을 보조 캐릭이랑 본 캐릭이랑 같이 쓰고 있으니까 키우다가 이제 포기를 했는데, 지금 검사 클래스를 제가 해보니까 그렇게 돈을 많이 안 들어도 본토에서 사냥이 가능하다. 그리고 그렇게 이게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 아인을 이제 드래곤 다이아를 줘서 그러는 거지만 그래도 아직 마이너스는 안 나니까 이제 대충 이제 설명을 드려볼게요. 아, 이렇게 말이 꼬이지? 일단 보조 캐릭으로 키우실 거거나 그러면은 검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전사, 기사 돈 많이 안 쓸 거다 그러면 일단 검사를 하시면 됩니다. 검사를 하시면 되고, 쓰긴 써야 돼. 패키지는 하셔야 돼요. 패키지 사시고 99,000원짜리 이번에 이벤트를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이벤트로 플러스 1 강화권을 주잖아요. 그거를 쓰는데 어떻게 쓰냐. 영웅 패키지를 사면 푸기 4짜리랑 용반 4짜리를 하나씩 줘요. 그죠? 이 둘 중에 하나를 바르면 되는데 100% 강화권에다 4에다 발라서 5를 띄운다. 아깝죠? 아까우니까 여기서 조금 더 쓰셔야 됩니다. 이제 운이 좋으면 안 써도 돼. 근데 저는 이제 운이 나빴어요. 4짜리 받은 거에다가 발라요. <clears throat> 발라서 푸기가 뜬다. 5가 뜬다. 그러면 거기다 주저없이 100% 강화권을 바르면 됩니다. 근데 좀 더 여유가 된다 이러신 분들은 5짜리를 하나 더 사서 그 펌플로 5짜리 사시면 돼요. 5짜리 하나 사서 합성으로 축 5를 만들고 거기다가 강화권을 바르면 축 6이 되겠죠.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냥 보조 캐릭이다 아니면 돈 더 드리기 싫다 이러신 분들은 그래도 푸기는 6 정도는 쓰셔야 돼요. 이게 강화권이 없으면 이런 말 안 하는데 강화권을 주니까 그래도 이거는 6은 만드셔야 되지 않나 이번 기회에. 그러고 이제 나머지는 이거는 사셔야 되고 휘장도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기사단으로 다 둘르면 방어력이 상당히 낮아요. 속성도 다 낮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캐시를 안 사니까 기사단 7셋을 찬다고 해도 120방 이렇게는 절대 안 가요. 그러니까 휘장 5짜리 사시고, 이거 어차피 팔리는 거예요. 합성만 안 시키면 팔리니까 여기에다가는 돈을 쓰셔도 나중에 아, 이거 돈이 안 벌려, 안 키우는 게 낫겠다 이러면 파시면 됩니다. 다시 문장도 마찬가지고요. 휘장보다 문장이 더 중요해요. 물약 회복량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보조 캐릭이 140방, 150방 될 거 아니라서 약발로 버텨야 됩니다. 약발로. 그렇기 때문에 필수, 이거 투사 문장 필수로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 75렙인데 용돈 내서 한 1층부터 3층까지, 그리고 본돈은 전층 다 그냥 무리 없이 사냥이 돼요. 몹이 너무 많으면, 유저가 너무 없고 몹이 너무 많으면 안 되는데, 저희 서버 같은 경우는 지금 다 됩니다. 근데 4층, 용돈 4층부터는 좀 힘들고요. 서큐가 나와가지고 힘들고, 돈도 아덴도 지금까지는 벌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고급 두상을 줘가지고 이거를 쓰고 있는 중이니까 아덴은 벌리는데, 이거를 다 쓴 다음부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스킬은 보조 캐릭으로 싸울 거 아니니까 팬텀 이런 거는 배우지도 않았어요. 필요한 것만, 딱 사냥에 필요한 것만 배웠습니다. 이건 한 200만 아덴 정도 하면은 다 배울 수 있어요. 마을섬에서 배우시면 되고, 그리고 또 말씀드릴 게 없는 것 같네요. 그리고 사냥터를 추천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냥터는 내가 잡을 수 있는 몹이 이제 최대 용계 3층, 4층이다. 무조건 돈 많이 떨어지는 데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용계 1층에서 1번 사냥터에서 몹을 잡으면 대부분 100아덴, 200아덴 떨어진다. 근데 2번 사냥터는 1000아덴, 2000 떨어진다. 당연히 2번 사냥터 가셔야 돼요. 1번 사냥터에서는 약을 안 써, 다 필요 없어요. 약 쓰고 2번 사냥터에서 하세요. 왜냐하면 약을 안 써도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용기 촐기 먹고 음식을 먹습니다. 시간이 이거 아덴 소모하는 거예요. 아덴 소모를 하는데, 내가 시간당 아덴 소모를 10만 아덴을 하는데 10,000원씩 주워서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최대한 아덴이 많이 떨어지는 곳. 근데 너무 센 데는 또 안 돼요. 사냥이 안 돼.
그러니까 지금 저 정도, 저 같은 경우는 한 용던 3층이나 본토 던전 6층, 7층 여기서 가는 게 효율이 제일 좋습니다. 아덴도 마이너스가 안 나고. 워라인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제 예상에는 워라인으로 쓰면은 마이너스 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 가지 기대를 거는 건 이 고급 드상을 다 쓸 때까지 레벨을 한 80 이상으로 만들어 놓으면 조금 틀리지 않을까, 그래도 그 생각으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은 대충 드렸는데 도움이 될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클래스 추천 검사, 그리고 두 번째 세팅은 영웅 패키지는 꼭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푸기는 강화권을 해가지고 꼭 푸기를 올리셔야 됩니다. 최소 6을 만들고 진짜 돈 쓰기 싫다 그러면 리니지를 안 하시면 되고요. <laughs> 진짜 조금밖에 안 쓰고 싶다, 나 0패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0패만 하고서 5푸기 만들고, 그리고 아예 돈을 안 쓰면 휘장도 안 사시겠다는 거고 문장도 안 사시겠다는 거고 요판에 요방도 없다는 건데, 그러면 본토 사냥 절대 못합니다. 이거는 최소 세팅이에요. 최소 세팅. 본토에서 사냥을 하려면 최소 세팅. 제가 지금 세팅하는 거는 신성 요방 요판, 이거 푸기 플러스 1 강화를 하세요. 6을 만들던 정 안되겠다면 5를 만들던 하고, 문장이랑 휘장은 나중에 팔 수 있으니까 재미없거나 돈 안 벌리면은 팔아가지고 본캐 다시 주면 돼. 그렇게 쓰시고, 저는 이제 신성 기백 한 짝 차고 있는 게 왜 차고 있냐면 본캐 건데 변피가 심해가지고 한쪽은 변반을 차고 있기 때문에 하나가 남아서 지금 얘가 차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그렇게 하시면 한 요 정도만 되면 그래도 본토 사냥은 되지 않을까. 일단 아덴이 벌든 못 벌든 지금은 벌 거예요. 이제 드상 있을 때는 벌 건데, 이거 다 쓸 때까지 한 80 이상 만들면 그래도 스킬로 올라가는 것들이 있으니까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다만 얼마 메다덴이라도 벌지 않을까, 제 예상은 그런데, 아예 레벨이 그대로다 하면은 제가 봤을 땐 까먹습니다.
그래서 뭐 무과금이나 소과금으로 그 영상을 올려달라고 하는데, 제가 실험 영상을 찍을 때 그래도 장비는 어느 정도 채워놓은 캐릭터로 이렇게 하니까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무과금으로는 이 실험 영상을 못 찍어요. 사냥할 데가 없어요. 무과금으로는 말던 던전 거기 2시간 사냥 그거밖에 못 찍어요. 무과금으로는. 그래서 최소한의 그 과금으로 해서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근데 지금 이 캐릭으로 할 건데 24시간에서 벌긴 벌 것 같아요. 벌 것 같은데 이제 이 축복이 다 끝나면 모르죠.